이 성분을 넣어가지고요, 시원하게 해준 거야. 그러면 고추는 매운맛은 무슨 성질을 가장 갖고 있는 거면 발산의 성질을 갖고 있어. 뭔가를 발산시켜서 밖으로 내보내버리는, 발산시키는 힘이 제일 강한 맛이에요. 매운맛이. 그래서 속에 있는 나쁜 것들을 발산시켜서 다 쪄버리는 거야. 그런 성분이 있어. 그래도 재밌죠, 그죠? 고추 하나라도, 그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고추를 HOT라고 적었잖아. 고추를 갖고. 잘했죠?
네.
이거 만들 때요, 고추 하나 갖다 놓고, 또 하나 갖다 놓고, 또 하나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 한 20번은 해야 돼. 저 갖다 놓아서 글자를 만들어야 돼. 핫이 무슨 말인지 모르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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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 뜨겁다, 핫하다. 고추도 이거죠. 이거 청양고추일까요? 아닐까요?
청양고추 같아요.
아닌데요.
그렇죠. 그런 것 같죠, 그죠? 근데 솔직히 청양고추는요, 이거보다 좀 더 날씬해요.
네.
네.
제가 옆으로 좀 벌려놨어. <laughs> 이거보다 청양고추는 조금 더 날씬해.
이게 제일 맛있는 거.
맛있는 고추예요. 길지도 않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을은 폐의 계절이다. 이거 지금까지 계속 공부했죠, 그죠?
네.
<clears throat> 도라지, 무, 콩나물 무슨 색깔?
하얀 색깔.
하얀 색깔. 마늘, 감자, 바나나, 배 무슨 색깔? 하얀 색깔.
하얀색.
마늘, 양파 하얀 색깔.
하얀색.
감자 하얀 색깔. 대두, 두부, 두유, 콩가루 다 콩이죠. 무슨 색깔? 하얀 색깔. 대두는 하얀 색깔이에요. 그러면 콩 중에 검은색 콩이 있어.
네.
검은색, 서리태, 진눈이 콩 있어. 그거는 폐에 좋을까요? 다른 데 좋을까요?
신장에.
신장에 콩팥에 좋은. 콩팥은 까만색이에요. 콩팥에 좋은 건 까만색은 콩팥에 좋고, 하얀 거는 폐에 좋은 거야.
하얀 건
이거 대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저같이 이제 폐가 좀 안 좋은 사람은요, 이거 흰색 콩도 잘 먹어요. 일부러 해서 먹어요. 이거 흰색 콩도 볶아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어떻게 볶으면 제일 맛있는지 알아요? 간장에 넣어 먹을 때. 콩을 볶아서 간장에 살짝 넣어 먹으면, 깨물어 먹으면 얼마나 양념 간장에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알아요? 근데 저같이 나이가 70살이 넘어서 이빨이 부실한 사람은 깨먹기 힘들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게 먹는 방법이 있어. 그 뭔지 알아요? 티밥 기계 있죠? 티밥 기계. 그 아저씨한테 들고 와가지고 이거 튀겨주세요 그래.
아.
뻥 튀기로 튀기는 거 아니고 살짝 볶아주세요 그래. 그러면 거기서 아저씨가 알아서 살짝 튀겨줘. 그러면요, 거짓말보다 이빨을 눌러도 깨질 정도로 부드럽게 콩이 볶아져. 그냥 모형은 그대로 있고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 할아버지도 드실 수 있어요. 그 정도로 고소하게 또 고소하게 튀겨져. 그거를 수시로 저는 이렇게 밥 먹기 전에요. 그거를 이렇게 밀봉된 유리병에 딱 넣어가지고 있다가 한 주먹 해갖고 맛있는 양념 간장에다가 딱 놔. 그러고 나면 밥 먹을 때 한 번씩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먹어 깨물어 먹어요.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알아요? 진짜 고소합니다. 애들도요 너무 잘 먹어. 그 대신 집에서 후라이팬에 볶아놓으면요 엄청 딱딱해, 그죠? 근데 집에서 후라이팬에 볶을 때 티박기기에 넣은 것만큼은 아니지만 좀 부드럽게 볶는 만큼 알아요 혹시? 살짝 물에다 불려. 소금물에다 살짝 불려. 불려가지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볶아. 물기가 있는데 물기를 빼갖고 완전히 말려가지고 볶는 게 아니고 물에서 건져내서 그냥 볶아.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 변할 정도까지만 볶아. 그러면 그렇게 되려면 이게 후라이팬에서 콩이 튀기 시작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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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시지기 시작해. 그러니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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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 정도 속도로 콩이 튈 때 불을 꺼버려. 그리고 저어서 식혀. 그러면요 되게 부드러워. 제가 엄청 실험했어요. 그래가지고 혼나기도 되게 많이 혼났어요. 마누라한테. 맨날 그 비싼 콩을 그래가 버린다고. 근데 성공했어. 그렇게 하면 되게 맛있어. 그 다음에 다 기관지에 좋죠, 그죠?
네.
한번 보자. 도라지, 무, 콩나물, 기관지가 약한 체질 개선, 마늘, 감자, 바나나, 배, 안토크산틴이 기관지 개선과 노화 억제를 한다라고 밝혀진 거예요. 내가 어렵지만 적어놨어요. 혹시나 나중에 필요하면. 그 다음에 마늘과 양파에 제일 많은 게 알리신이잖아, 그죠?
네.
이 알리신의 매운맛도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고혈압과 동맥경화, 피를 맑고 깨끗하는데 엄청난 효능이 좋다는 게 밝혀졌어. 그것도 흰색 미술. 마늘하고 양파는요, 그 알리신 냄새가 무슨 냄새라 그럴까? 마늘 냄새를 무슨 냄새라고 표현할까?
아니, 노랑.
제가 밖에 제 사무실 앞에요, 이따만한 독에다가 우리 김선생님이 갖다 준 독에다가 마늘을 두 마리를 담아놨어. 30kg를 효소로 담아놨어. 근데 다 좋은데 어쩌다 바람이 일면 살랑 불면 사무실 속으로 그 마늘 향이 휘영 들어와.
어.
그러면 내가 그래. 근데 그거를요, 효소를 딱 마늘 효소를 담았잖아. 그다음에 효소는 이제 건더기는 딱 건져내서 효소는 딱 걸러서 효소를 피곤할 때, 힘 없을 때, 된장국 끓일 때, 나물 겉절이 할 때, 김치랑 때 넣어 먹으면요 정말 고급 최고의 조미료예요. 양념이야. 말 그대로 양념이란 말은 약이란 뜻이에요. 양념이란 말에 약자를 떼와서 약이라고 쓰는 거예요.
1대1로 해요, 그것도?
아, 이대요.
그러면 그렇게 진짜 피곤할 때 그 마늘 효소를 소주잔에 한 잔, 딱 양이 소주잔 한 잔 양이야. 한 번 먹을 때 딱 원액으로 마셔도 되고 약간 미지근물에 살짝 타서 마시게 먹으면요, 피로회복제요. 그렇게 강장제 그보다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 건더기는 마늘은 건더기는 건져내 가지고요, 그거를 뭘 아까 장아찌로 해서 먹으면요, 마늘의 그 매운맛의 그 아린맛, 그죠? 아린맛이라고 하면 그거 하나도 없어. 진짜 멋있어요. 오, 술 좋아하는 남자는요, 그거를 그대로 거기다가 술을 부어. 마늘주를 담아. 진짜 피곤하고 힘들고 막 힘든 노동하는 사람들은요, 그거 먹으면요, 다음날 달려가. 저기 뭐라 그러지? 그 그리스 로마의 피라미드, 중국의 만리장성, 천리장성 할 때요, 다 일꾼한테 마늘 줘서 먹여서 그 힘든 일을 시킨 거야, 마늘. 없던 힘도 생겨. 기가 막 살아. 그렇게 마늘을 줘요. 그래서 저는 매년 뭐를 담는다? 마늘을 30kg씩 담아요. 30kg. 그렇게 해가지고 다 나눠 먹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은 공짜로 두고, 너무 이쁜 사람은 두 배로 돈 받아버리고. <laughs> 그렇게 감자, 사포닌. 감자의 사포닌도요, 흰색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포닌이라는 게 있죠.
감자에도 사포닌 성분이 있어요.
그럼요. 엄청 많아요. 감자만 먹고 살아도요, 절대로 안 죽어요. 다 살 수 있어요. 특히 감자 고구마가 얼마나 좋은 음식인데. 감자 다 녹말이고요, 사포닌이고 그래요. 그러면 사포닌은요, 무슨 색깔이 흰색에 있어요. 도라지, 더덕, 장대, 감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다 사포닌이에요. 흰색. 흰색에 사포닌이 흰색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포닌을 찾아서 헤매지 마시고요, 백색 음식을 드셔. 그러면 막 온몸이 건강해져. 백색 음식. 어떤 사람은 무슨 말 하냐면 옛날에 7년 전에 강의를 하는데요, 무가 좋고 무에 사포닌이 들었다 그러고 내가 그랬더니요, 나보고 정신 나간 사람이래. 그게 뭐 그런 게 있고 무에 무슨 소화제가 들어있고 그러냐. 무가요, 러시아에서는 산삼보다 더 쳐줘요. 그리고 무가 좋아요. 무슨 무? 가을, 늦가을 <laughs> 캔 거지. 야, 봄하고 여름은 그 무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 말은 다르게 말하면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계절이, 제철이, 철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지식, 땅의 음식은 그 철에 맞춰서 먹어야 약이 되지, 그 철을 못 맞추면 그냥 약이 아니라는 건 쓰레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의 음식 천식은 사계절이 필요 없어. 그죠? 끊어지면 죽는 거야. 공기 들어오던 게 끊어지면 3분, 5분 후에 죽는 거야. 그죠?
그리고 우리 몸의 소금기가 떨어지는 순간 뭐예요? 죽어요. 소금기 떨어지면 죽어요. 딱 그만큼 0.9%예요. 소금기가 피로 흐르고 있어야 돼. 왜 떨어지면, 우리가 만약에 가다가 자동차에 탁 부딪혀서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응급실에 딱 싣고 가죠. 의사가 뭘 탁고 가요? 소금을. 그죠? 피에다가 소금 붙여놓잖아. 기억 안 나요? 그 링거 다 소금이잖아요. 소금물이에요. 그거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소금물이에요. 근데 소금물을 딱 끓였는데 그래도 정신을 못 차려. 막 헤매. 그러면 뭐 주사를 한 대 팍 줘. 그거 무슨 주사일까요? 마그네슘. 마그네슘 주사예요. 마그네슘을 우리 한국말로 제일 편한 말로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양재물. 양재물을 탁 먹죠. 응, 탁 살아. 죽었던 사람 살아. 그렇게 소금이 중요하다고. 마그네슘이 소금물이에요. 그리고 우리 나이가 50살 넘어가죠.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안 먹어도, 이거 젊었을 때는 안 먹어도 되는 거 먹어야 되는 게 마그네슘 먹어야죠. 칼슘 먹어야죠. 그죠? 그거 먹어요. 비타민. 그거는 먹어요. 보충을 해줘야 돼. 따로. 그 다음에 파프니. 그 다음에 대두 콩가루. 제니스테인과 다이아드제인 등의 파이코스테롤이 호흡기 개선과 골다공증을 예방한다. 이런 게 있어요. 어려운 말이니까 그냥 보기만 하시. 이게 좋다 그냥 그렇게만 하시죠. 그죠? 이건 우리 의사도 아닌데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폐에 좋은 약초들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다음 기수부터는 약초 하나하나에 대해서요 세심하게 공부할 거예요. 지금은 이제 전반적인 거고 봐요. 살구. 살구도 폐에 좋아요. 살구. 살구하고 비슷한 애 누가 있을까요?
매실.
매실. 매실하고 또 비슷한 누가 있을까요? 복숭아. 복숭아, 매실, 살구 중에 제일 약으로 많이 쓰는 게 누굴까요?
매실, 복숭아,
개, 복숭아, 돌, 복숭아. 호흡기 이거 치료제로 엄청 써요. 저는 매년 따다가 힘들고 그러면 그걸 한 잔씩 효소를 먹어요. 그리고 확실히 좋아요. 그 다음에 개 복숭아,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은행, 수세미, 수세미. 저기 있는 저 수세미는요, 본명일까요? 가명일까요? 한국에서 지어냈을까요? 그 말은 지어냈던 소리잖아, 그죠? 저 수세미는요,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저거를 말려가지고 수세미로 썼다 해서 수세미라고 그랬지요. 진짜 이름은 수세미가 아니에요. 사과락이에요. 사과락. 원래 본명은 사과락인데 동의보감이나 한길행경에는 사과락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경동시장 가도 다 사과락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내가 왜 수세미로 적어놓은 거면 사과락보다는 여러분 수세미가 더 빠르잖아. 그래서 적어놓은 거예요.
수세미를 썼어, 말렸어. 그러면 저 수세미 어떤 학자가 저거를 한의학자가 한 10년을 연구를 했어. 왜 저게 좋은가? 근데 그 사람의 마지막 결론이 뭔지 알아요? 우리 폐의 폐포하고 똑같이 생겼다, 수세미가. 그래서 폐에 좋다. 우리 오장육부에 닮은 약초들이 다 우리 오장육부에 좋다라는 거를 그 사람이 찾아내갖고 학위를 받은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간이 나빠. 예를 들어서 이거 진짜인지 아닌지 나도 몰라요. 간이 나쁜 사람은 간을 많이 먹잖아. 그죠? 똑같이 생긴 거. 그런 거 알아요? 그런 거 있어요. 허파가 나쁘고 폐가 나쁜 사람들은요, 옛날부터요, 돼지 허파나 소 허파를 주로 요리를 해서 먹으라고 시키고 먹고 그랬어요. 진짜로 그랬어요. 같이 생긴 거, 닮은 거. 그 다음에 도라지, 그죠? 폐에 좋죠, 그죠? 더덕, 잔대, 밤, 견과류, 밤, 견과류. 이놈들이 다 무슨 성분이 들어있다고요? 다 사포닌 들어있고. 그럼 이 중에서 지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식물이 있어.
은행.
약초가 있어.
네.
은행땡, 잔대.
잔대. 아, 잔대.
잔대는요, 아직도 몇 년을 사는지 정확히 가늠을 못해요. 수백 년, 수천 년을 산다고 알려져 있어요. 풀 중에. 계속 뿌리는 살아있고, 계속 올라와서 살고, 또 올라와서 살고 그래요. 그리고 요즘은요, 잔대가 너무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잔대 구경을 못해. 솔직히 제가 어릴 때면요, 지방, 시골에 뭐, 그 야산에 그 무덤 있고 밭 이런 데 가면 막 주위에 있어 뽑아 먹었어. 딱 주라 그러면서 뽑아 먹었는데 요즘은요, 그거 좋다는 말하고 사람들이 자연산 다 캐가가지고요, 등에다가 보찌보찌 메고 아줌마 아저씨들 10만이 다녀갖고 구해 없어. 진짜 구해. 저는 한 군데 구해놨어. 강원도 철원에. 아무도 안 가르쳐줘. 나만 알아. 거기는 사람들이 너무 길가에 있어서 모르는 거야. 산골인데 길가에 있어. 그러니까 너무 산골 길 가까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거기는 절대로 없을 거다 생각하고 다 다른 데로 다니는 거야.
산삼도 맨날 지나다니다가 못 보는데 길에서 등산객들 많이 다니는 데서 발견됐다고.
어저께도 우리 회원 중에 어떤 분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라갔다가 산삼을 캔 거야. 나한테 사진하고 동영상 보여줬어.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그죠? 다니다가 그게 복이 들어온 거야. 그 사람 마음이 작게. 아까 내가 마음이라 그랬죠. 마음이 작으면요, 안 될 일도 돼.
근데 잔대는 좀 낮은 데서
잔대. 예, 잔대는 낮은 데 살아요.
자세히 낮은데요?
잔대는 얕은 야산에 집 주위 민가 근처에 이런 데 살아요.
약간 습한
그 다음에 가을 제철은 그 배 있고, 그죠? 귤 있고, 늙은 호박 있고, 석류 있고, 사과 있고, 유자 있고.
여자, 이 중에서 여자한테 가장 좋은 거는 석류. 이 석류가요, 호흡기에도 좋아요. 여자의 갱년기만 좋은 게 아니라 호흡기에도 좋아. 그리고 저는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늙은 호박이에요. 저는요, 저 호박을 되게 좋아해요. 저 맷돌 호박이에요, 맷돌 호박. 맷돌같이 생겼다고. 작년에도요, 75개 나눴어. 팔았어. 팔기도 하고, 그냥 한 달 내내 호박죽을 끓여 먹어요, 제가요. 작년에 사무실 앞에요, 거의 한 추럭 정도를 갖고 왔는데 다 소비했어요. 세 번에 걸쳐서 갖고 왔어. 2단 그 다이가 다 찼는데 나중에 없어서 못 줬어, 못 팔고. 근데 그렇게 좋아요. 진짜 호박 나중에 가을 부침개 부쳐도 좋고요.
저거 갈아가지고 부침에 부쳐 먹어도 맛있.
해서 나물해서 먹어도 좋고, 그 다음에 저거를 한 두 시간만, 한 시간만 구워도 돼. 밥솥에다 푹 구우면요, 호박죽이 돼. 거기다가요, 찹쌀가루를 찹쌀밥을 해가 같이 삭해가 불려서 밥을 해. 그러면요, 찹쌀하고 저하고 둘이가 만나면 너무너무 좋아해, 서로. 노란색 저게 소화제잖아요. 호박이, 그죠? 붓기 빼는데 최고잖아요. 찹쌀이 원래 소화제거든. 속이 안 좋고 소화가 안 되고 그럴 때 옛날에 찰밥을 해서 찹쌀을 밥을 갈아서 미역을 해 먹였어요. 그럼 뱃속이 편안해져. 그걸 두 개를 딱 붙여. 호박죽 끓일 때 이렇게 새알을 만들어 넣잖아. 그죠? 새알. 그거 맵쌀로 해요? 찹쌀로 해요?
찹쌀.
찹쌀로 하잖아요. 둘이 궁합이 맞는 거예요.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우리 마누라 얘기했지만 저요. 어떻게 하면 8시간, 그때 8시간 넘게 걸렸어. 진짜 여기까지 고속버스 7번 8번 타고 오는데 꼬실까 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호박죽이거든. 그래서 호박죽을 지금은 모르겠어. 지금도 휴게소마다 호박죽 파는지 모르겠어. 그때는 휴게소마다요, 호박죽이 제일 잘 팔렸어. 새알 넣어가지고. 그거를 사가지고 다 줬어. 호박죽 한 그릇 사주고 꼬셨어.
<laughs>
호박죽. 그래서 호박죽 한 그릇에 나한테 꼬셔와가지고 고생만 시킨다고 맨날 돌려도 그래. 어디로 돌려도 저녁시대로 다시 돌려놔래. 그럼 제가 뭐라 그러냐래요. 나도 돌려줘 총각으로. 왜 너만 돌려주니? 나도 돌려줘 그래. 그럼 할 말이 없어. 똑같잖아. 비상과정이지. 그래서 호박죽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만 읽어볼게요.
해삼도 엄청 좋다고 그러던데.
봐요. 해삼 내가 이거 오늘 넣어봤어요. 해삼, 삼치, 강어, 대하, 고등어, 꽁치 중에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세 명이 형제야. 누가 세 명이 형제인지 아실까요?
삼치 고등어.
삼치, 고등어, 꽁치.
삼치, 고등어, 꽁치.
내가 그것 때문에 이거 넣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있잖아요. 삼치, 고등어, 꽁치는 보이기만 하면 사다 드셔.
보이기만 사다 주세요. 이거요, 등푸른 생선이요, 우리가 필요한, 우리가 나이가 50살 넘으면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콜라겐이에요. 첫째로 콜라겐을 잘 수시로 섭취를 해주면요, 뼈, 골다공증, 관절염 이런 거요, 기력 회복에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생선이 있으면요, 웬만하면 꽁치, 삼치, 고등어, 이 세 개의 공통점은요, 왕소금을 뿌려서 구웠을 때가 맛있다, 제일 맛있다, 그런 공통점도 있어. 또 이 세 개의 공통점 또 안에서 그 후라이팬에 구우면 연기가 너무 많이 난다. 근데 쟤랑 공부한 사람이 있어. 여기다 연근가루를 살짝 뿌려서 구우면 연기가 거의 다 감소된다. 연근가루. 그러면 연근의 그 좋은 혈액순환제까지 포함이 돼서 보약이 된다. 그런 거를 배운 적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런 거를 드셔. 너무 푸른 생선. 저는요, 고등어를 좋아해요. 기름진 것도 좋고, 생선이 고등어 좋아. 안동 광고 고등어 얼마나 잘 팔리는지 알아요? 근데 저는 참고로 이 셋 중에 삼치, 꽁치, 고등어 중에요, 삼치 중에 덩치가 크면 클수록 더 맛있고 좋은 영양가 있는 생선은 셋 중에 누구일까요?
삼치.
땡!
그럼 뭐야?
<laughs> 고등어. 고등어는 사서 드실 때요, 이왕이면 제일로 큰 놈을 사서 드셔. 고등어는. 다른 생선들은 작을수록 맛있어요, 솔직히. 근데 고등어는 클수록 영양가가 더 좋고 맛도 좋고 더 담백해요. 속에 살도 얼마나 하얗고 깨끗한지 몰라요. 클수록 진짜 더 맛있어요. 고등어를 많이 사드셔. 그리고 고등어에 뭐가 좋으면 콜라겐이요. 섭취율이, 우리 몸의 흡수율이, 제가 하는 공부한 거는 고등어를 먹었을 때 흡수율이 더 좋아. 고등어.
그럼 잘못 사면 냄새 나가지고.
그러니까 고등어 잘못하면 냄새 나고 그러니까요. 작은 고등어 사지 말고 최대한 뭐한 고등어? 큰 고등어를 사. 한 마리를 사더라도. 오히려 그게 맛도 훨씬 더 좋고요. 솔직히 고등어 큰 거 한 마리만 사가지고요, 이렇게 썰어가지고 밑에다가 우거지 탁 넣고요, 졸여놔봐. 저는 우거지 고등어 우거지 졸일 때 뭐 넣는지 알아요? 칡순 말린 거. 칡순 있잖아요. 이렇게 고사리가 생긴 거, 그거를 봄에 따요, 전요. 따가지고 그 말린 거를 그 우거지로 만들어놔. 그 묵나물로. 그리고 고등어 밑에다 딱 깔아요. 사람들 놀래요, 놀래. 세상에 이렇게 맛있어.
칡순을 데쳐갖고 말려요?
데쳐가 말려도 되고, 살짝 데쳐갖고 말려도 되고.
요즘에 나오는 거 있던데.
지금 나와요.
응.
지금 딱 철이에요. 그래서 내가 칡순을 얘기해요. 지금 칡순이 딱 나와 딸 때야. 고사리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꼬락 이렇게 생겼어.
네, 나오긴 나와요.
그거를 따가지고 저기 뭐지, 소금물을 천일염 소금물에다가 한 20분만 담궈.
그리고는 식초물에 싹 헹궈서 꺼내. 왜 그렇게 해라 그러면 그게 틀이 있어. 저기 칡순에는 틀 사이에 이물질이 끼어 있을 수 있어. 그럼 소금이 최고야. 제일 좋은 거. 싹 빠져. 다 떨어져. 이렇게 헹궈버리면 돼. 그렇게 그냥 그대로 그냥 한 봉지씩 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뭐 해 먹어도 되고, 그거를 뭐라 그럴까? 살짝 한번 쪄. 뭐 데쳐, 그죠? 오래 데치면 안 돼. 데쳐가 끓여서 살짝 말려. 조금만 말려서 넣어놓고, 그 시래기 무청 시래기나 배추 시래기 같이 그렇게 고기 같은 거 막 찜 같은 거 할 때 넣어 먹으면요. 특히 당뇨 있는 사람들, 지금 최근에 당뇨 있는 사람들의 최고 좋은 약초가 칡이거든. 요즘. 그 다음에 담쟁이 덩굴, 아이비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해서 먹으면 되게 좋아요. 요즘 제가 아는 당뇨 있는 사람 한 열 몇 명은요, 맨날 내가 전화해요. 칡순 따러 가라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내가 뭐 따러 가는 거, 칡꽃 따러 가기 시켜. 칡꽃. 칡꽃이 피기 전에 봉우리만 딱 맺었을 때 그때 칡꽃을 따서 그거를 소금물에 절여서 살짝 볶아가지고 차를 만들어서 마시면요, 당뇨는 100% 물러가요. 바로 떨어져요. 그냥 정상으로 가요. 그 한 잔 하루에 한두 잔만 먹어도 100% 성공해요.
향이 엄청 좋아요.
다 해봤는데 다 정상이었어. 관리가 돼, 관리가 된다는 말이에요. 칡꽃이 피기 전에. 근데 칡꽃이 핀 게요.
향이 엄청 좋아요.
칡꽃이 피면요, 얼마나 이쁜지 알아요?
뭐야?
진짜 그거요, 무릉동 같이 이뻐요. 그거 못 본 사람은,
소금물에 한번 데쳐가지고 말린다고.
아니, 담갔다가
소금물에 담가놨다.
꺼내 씻으라고. 그거 칡순 뒤에 잔틀들이 엄청나게 있어서, 에?
칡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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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예. 아, 꽃은 그 소금물에 한번 살짝 쪄가지고 이렇게 볶아. 덮어. 그 차 작업을 해. 해가지고 그걸 차로 드셔. 차로 드시면 되게 좋아요. 먹기도 좋고. 그러면 이게 일반 사람들보다 당뇨 있는 사람들도 너무 좋아. 그리고 보통 여자들 갱년기가 너무 오래 가는 사람 있잖아요. 오래 가는 사람. 막 맨날 나이가 50살 넘어서 55살 됐는데 옆 사람 때려버리고 싶고 옥상에 뛰어내려보고 싶고 그런 갱년기 정도 심한 여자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칡차를 꽃차를 마시면요, 엄청 편안해져요. 갱년기를 탈출하는데요, 석류즙보다요 더 좋은 게 칡이에요. 그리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가장 많은 게 칡이에요. 가장 많이. 그리고 제일 가격도 싸. 그러니까 칡꽃이나 칡순이 없으면 그냥 칡을 꼭 달여서 차로 드셔 주시로 짜증나고 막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좋아. 남편도 좋아해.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와서 자꾸 여성다워지니까 여자가요, 나이가 50 넘으면요, 여성다워지는 게 아니라요, 자꾸 남성다워져가지고요, 저 같은 남자를 맨날 괴롭히고 두드려 패요. 밥 주라 그랬다가요, 쫓겨나요, 맞아주고요, 잘못하면 혼나. 그렇지 마, 남자들 불쌍해요. <laughs> 아무튼 간에 우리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저기 우리 약초여행 가시니까요, 시간 늦지 않게 8시까지 일로 잘 오시고, 다음 주에요.
다음 주네, 그러고 보니까. 또 잊어버려가지고 또 한시에 오는 거 아니야, 내가?
그리고 그 주에 6일 또 목요일 날은 6월 6일 현충일이라 다 쉬어요, 나라가. 그래서 여기 강의가 없어요. 그날 또 혼자 와서 앉아 계시지 말고. <laughs> 그리고 아마 다음 달에는 학생 수가 되게 많아질 것 같아.
아, 6월 달에는 아무것도 없네.
지금 한 20명이 수강 신청을 했는데 다 받으면 더워서 어떻게 할까 지금 연구 중이야. 좀 많이 신청을 했어, 이번 달에는. 아무튼 너무 많이 안 받을 거예요. 더워. 여러분들하고 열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희한하다.